전에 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캠핑카입니다. 요번에 그때는 그냥 요 안이 공간이 확 트였었는데 여기에는 이제 휠체어 올라갈 공간을 만들어 놓고 이제 주무실 침상이 이제 완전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때는 약간 미완성일 때 촬영을 했었는데 이제 휠체어를 올리시고, 이렇게 평상시 가다가 이제 놀러 가서는 그냥 이렇게 침상을 만들면 됩니다. 여기에서 매트를 별도로 이렇게 또 제작을 해서 드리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하게 되면 엄청난 기장의 침상이 되는 거죠. 제가 한번 잠깐 누워 볼까요? 자, 요 끝에서부터 누웠을 때 여기는 지금 위가 샤워장인데 이 사이즈도 요 고객 맞춤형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 놓으셨다 그래요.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제 샤워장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해 놓으셨습니다. 에어컨도 다 장착해 놓고 전기는 이제 600A 해 놓고 인덕션, 수전 이렇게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습니다. TV라든가 가전제품. 그래서 오셔서 내가 원하는 대로 주문을 하시면 맞춤 제작이 가능하니까 오셔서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